안녕하세요. 스시야계 노스노세입니다. 이번 영상은 광교 중앙역 근처에 있는 스시소라 광교점입니다. 나름 스시소라에서 스타 셰프님으로 계시는 한상태 셰프님이 헤드 셰프님으로 계시는 곳이죠. 한 셰프님 명성은 저기 그 정자점 오픈 때부터 자자해서 정자점 언제 한번 가봐야겠다 했는데요. 어느덧 여기 광교점 오픈 멤버로 이동하시면서 저도 여기 광교점에서 처음 뵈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이 역시 뭐 예전 영상에서 다 말씀드린 거긴 한데요. 제가 다니는 Omakase 스시야 중에서 회사에서 가장 가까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사무실에서 나와서 회사 셔틀 타고 광교 첫 정거장에서 내려서 십여 분 걸어가는 것까지 포함해서 약 삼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요 근처에 뭐 또 Omakase 스시야가 몇 군데 있긴 한데요. 아무튼 제가 여지껏 다녀본 스시야 중에서 가장 접근성이 좋습니다. 회사 기준으로. 그래서 요즘은 보통 평일 디너 이 부로 많이 왔는데요. 여덟 시에 시작을 하는 거라서 사무실에서도 좀 여유있게 출발할 수 있어서 이런 측면에서는 아주 좋은 점수를 받고 있습니다. 예, 제 기준으로요. 아, 그런데 이따가 잠깐 얘기가 나올 수 있겠는데요. 디너 이 부 예약은 십 퍼센트 할인도 합니다. 그런데 이게 앞으로는 일 부에 십 퍼센트 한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나중에 예약하실 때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안녕하십니까. 예약자분 성함 어떻게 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이쪽으로 오시면 되십니다. 짐이랑 겉옷 주시면 옆에 걸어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일단 좀 꺼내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건 저한테만 하신 말씀은 아니셨는데요. 모든 손님께 그러신 거고요. 이날 메인 카운터에는 총 열한 명이 있었습니다.
식사는 정시에 시작하니까요. 찾으시면서 조금 기다려주세요.
한 셰프님께서 일곱 명, 다른 셰프님께서 네 명 이렇게 맡으셨습니다. 그리고 제 자리 양옆에 한 셰프님 단골분들이 딱 자리를 하셨더라고요. 뭐 그분들께서 대부분 얘기를 주고받으시느라 저는 뭐 열심히 듣기만 했습니다. 특히 제 왼쪽 분은 한 셰프님을 SushiSora 마포 때부터 알고 지내시는 사이이시더라고요. 생맥주 만 천 원이면 아주 아름다운 가격입니다.
시작으로는 일본식 계란찜이고요. 이쪽에 매생이로 소스를 내서 드리고 있어요. 비비지 마시고요. 살살 떠서 드시면 돼요. 그 매생이 소스 위쪽에는 흰 생선 이랑 아라레라고 해서 쌀과자 올려 올려서 있어요.
얼추 보이는데요. 이게 매생이 함량이 꽤 되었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계란양이 많지는 않아서 거의 그냥 매생이죽 정도였습니다. 근데 뭐 매생이는 개인적으로도 좋아하는 재료라서 뭐 괜찮습니다.
그 방어살이랑 아래쪽에는 아구간 준비해드렸어요. 아구간을 반씩 나눠서요, 생선살 위에 올려서 싸서 드시면 돼요.
요건 자주 나오는 조합 중에 하나죠. 광어는 적당히 씹혔는데요. 아구간 향이 조금 강합니다. 제게는 살짝 거스를 정도이긴 했는데요. 뭐 못 먹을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안 씹으면 되게 진하다. 아, 진해요? 아, 다행입니다.
예, 근데 옆분은 좋으셨나 봅니다. 입맛과 취향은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요. 진작에 서브되었던 겁니다. 불질까지 해서 아주 제대로 기름짐이 제대로 철철 넘치더라고요.
훈연한 참치 올려드립니다. 음. 라오라이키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참치 접시로 진하게 훈연했습니다.
말씀처럼 좀 빡세게 훈연을 하신 것 같은데요. 훈연향이 제대로 나긴 나는데 네타가 조금 차갑더라고요. 위에 올려진 것은 겨자 같은 거였나 봅니다. 와사비까지 얹으니까 뭐 좀 더 톡 쏘더라고요. 각도가 애매해서 핸드폰 들고 찍어봤는데요. 뭔가 준비를 하시는데 잘 보이진 않았습니다.
이랑요, 아래쪽에는 캐나다산 성게 준비했습니다.
어, 새로운 조합이네.
네.
음.
감사합니다.
한치살을 펼쳐서요, 그 성게랑 같이 말아서 드시면 됩니다. 네.
우니 맛 괜찮았습니다. 꿉꿉한 느낌도 거의 안 나더라고요. 한치가 조금 많이 미끄러워서 젓가락질이 힘드네요. 한치도 부드럽게 손질이 잘 되었습니다. 근데 다른 분 서브 때 셰프님께서 스푼을 쓰라고 했었는데요. 그 이유를 알겠습니다.
이거는 토로타코라고 해서요, 참치 뱃살 다진 거랑 우리나라, 우리나라 단무지랑요, 일본 단무지 버무려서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사진으로는 잘 안 잡혔는데요. 단무지가 꽤 큼지막하게 썰렸습니다. 이게 좀 씹는 소리까지 담으려고 했는데요. 조금 주변이 시끄러워서 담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아무튼 아삭거리는 식감이 있었고요. 또 다행히 단무지가 짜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또 하나 김이 아주 빳빳하고 바삭했습니다. 여지껏 소라에서 먹은 김 중에서는 가장 빳빳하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아브리까지 직접 해오셨고요.
진짜 맛있겠다.
음, 고등어 사시미 준비해 드릴게요. 네, 그 위쪽만 살짝 구워서 준비했어요. 간장 찍어서 드시면 됩니다.
일단 뭐 신선한 색감 아주 예쁩니다. 아브리는 껍질 정말 살짝 하셨는데요. 기름진 느낌 아주 제대로였습니다. 고등어가 점점 맛있어지는 것 같네요. 네타 손질은 계속해서 하셨고요. 아카미는 바로 스킨 시작하셨습니다.
스이모노 맑은 국 준비해드릴게요. 맑은 국은 가츠오부시로 국물을 냈고요. 그 안쪽에 에비신조라고 해서 새우 완자가 들어가 있어요. 새우 완자랑 같이 곁들여서 드시면 됩니다. 스이모노 맑은 국 슴슴하게 끓였습니다.
적당히 짭조름하고 국물 잘 뽑아진 스이모노였습니다. 이제 스시 시작하시는데요. 이날 앉은 자리가 좀 까리해서 핸드폰 각도가 좀 애매합니다. 그래서 모자이크를 하긴 했는데요. 감안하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시는 한 피스씩 서브를 하셨고요.
음, 참치에 중간 나왔습니다. 슈토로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약간 물컹한 식감이긴 했습니다. 기름진 정도는 제법이었고요. 그리고 샤리의 간은 그렇게 센 편이 아니었는데요. 예전에 좀 세다는 느낌이었는데 좀 더 먹어보죠. 이번에 핸드폰 들고 찍어봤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보통은 뱃살구이 쪽으로 나오는데요. 예, 뭐 다른 데 같죠? 아무튼 요건 약간 그 식감이 너무 부드럽다 못해서 좀 무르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다소 과숙성 쪽이 아닐까 싶고요. 확실히 전체적인 간은 예전 기억만큼 그렇게 짜다는 느낌은 안 들었습니다. 그리고 심지도 잘 안 느껴지게 비교적 부드럽게 씹히는 것 같았습니다.
열심히 준비해 놓겠습니다.
한치 안쪽에는 유자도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얘는 아까 거보다는 조금 씹히는 느낌이 있었는데요. 저보다 늦게 드신 옆분은 이런 질감이 더 좋다고 하시네요. 역시 사람마다 취향은 다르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줄무늬 전갱이에요. 치마알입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드신 분께서 좋으셨나 봅니다. 바로바로 반응을 보이시더라고요. 씹히는 식감이 좋았고요. 대신 약하게 마늘향이 올라왔습니다. 모자이크 때문에 살짝 가렸는데요. 스시 주시는 모습 한 번 더 보시죠.
부담스러우니까 저희도.
참치의 등살이에요. 화탐입니다.
이것도 조금 과하게 부드러운 쪽이었습니다. 산미도 약하게 올라오는 것 같긴 한데요. 간은 적당했습니다. 금대 손질을 하시는데요. 아주 수부 기사였습니다. 뒷주방에 보내지려는 것 같고요. 덩어리가 꽤 크네요. 방어였습니다.
첫날에 옛날 제주시니까
고등어가 미리 손질이 일 차로 되었나 봅니다.
그날 우리 사장 네 명이서
근데 잘 보시면 가늘고 긴 게 뱃살 쪽입니다. 이걸 같이 넣어서 봉초밥에 마시려는 거겠죠?
튀김은 아구살을 전분을 묻혀서 튀겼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아구살 튀김이에요.
접시에 비해서는 양이 조금 뭐 암튼 튀김은 언제나 조심해야 합니다. 가급적 반 갈라서 드셔야겠고요. 와사비는 취향껏 하시는데요. 이야, 역시나 겁나 뜨겁습니다. 이거 그냥 통으로 베어 물었으면 입안이 아주 난리 났을 것 같은데요. 옷은 얇은 편이었고요. 간은 적당했습니다. 튀김 먹고 있는 중에 셰프님은 고등어 봉초밥을 마시는 거고요. 이때 또 뭐 많은 얘기들이 당연히 오갔죠. 옆분들 하시는 얘기 듣는 재미 뭐 아주 좋았습니다.
저 친구도 스케줄을 많이 맞춰줘야 돼서 방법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도미뼈로 육수는 미소장국 올려드리겠습니다. 젓가락으로 한번 살짝 저으신 다음에 그렇죠. 들고 마시면 되겠습니다.
생선뼈에서 나는 기름진 느낌 잘 올라왔고요.
방어예요. 대방어입니다.
저기 녹차, 녹차 얼음에다 한 거야?
굴이에요. 대방어예요?
여기 전체에서 한다잖아.
네, 대방어. 어디 거예요? 일산입니다. 일산? 네. 일본산 양식이에요. 자연산이 요즘에 못 쓰겠어요.
또 얘기가 있긴 했는데요. 편집했습니다. 뭐 다들 아시는 얘기일 거고요. 요것도 마늘향이 조금 올라오는 편입니다. 그냥 먹기에는 너무 밋밋해서 그런가? 뭐 암튼 오일 숙성으로 비교적 부드럽게 씹히긴 했습니다. 봉초밥 나오려는 것 같은데요. 김에 싸주시려나 봅니다.
고등어 공초밥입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일단 고소한 맛도 있고 또 적당한 신맛도 있고 어느 정도 숙성을 가져가신 것 같은데요. 역시 기름기가 올라와서 그런지 고소한 느낌이 더 납니다. 그리고 아까 그 얘기했던 김 뭐 완전 바삭했습니다. 또 등푸른 생선 손질하시는데요. 옆분께서 물어보셨는데 전갱이였습니다.
내가 얘기하면
전갱이입니다. 알치라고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 전갱이도 조금 무른 쪽입니다. 과하게 기름지는 느낌은 안 들었고요. 대신 안에 넣은 시소하고 위에 올려진 다진 실파 같은 게 전체적인 맛을 잡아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진짜 맛있죠.
금태덮밥입니다. 잠시 뒤에 준비해드릴게요.
아, 네, 오늘, 오늘 처음 출근했어요. 네.
뭐 포토타임이고요. 금태 아주 뭐 신하게 들어갔네요. 안 하고 발라내시는 건데요. 살점이 뭐 마구 떨어져 나가네요. 예전에 소라 대치점 박소종 셰프님께서 하셨던 얘기가 생각납니다. 떨어져 나간 살점이 아깝다 하셨죠? 지금쯤이면 일본에서 자리 잡고 일하시려나 싶네요. 뭐 댓글 좀 남겨주십시오.
어, 맛있어.
춘장어예요. 안나고입니다.
방금 전 보셨듯이 칼로 대충 발라내셨는데요. 그래도 가시 씹히는 게 없었습니다. 간도 적당했고요.
좀 더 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괜찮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예.
드세요. 한 삼분의 이 정도 드시고요. 삼분의 일 남았을 때 이쪽으로 그릇 올려주시면은 제가 오차를 부어드릴 거예요.
입가심하게
오차 깨서 드시면은 국물 요리도 드실 수 있을 거니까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드셔보세요.
응?
오늘 안 하고 되게 잘 입혀서 나간다.
아, 평소에 먹는데
감사합니다.
어전을 하려고.
그리고 여태까지 드셨던 것 중에서 맛있었던 거 말씀해 주시면은 추가분 앵콜로 넣어드릴 거예요. 참치 뱃살이랑 맛없어요?
하이볼 농도는 괜찮으신가요?
네.
아, 예, 좋아요.
<laughs> 뭐 드세요? 참치 뱃살이랑 성게 제외하고 없는 거 빼고 다 드리겠습니다. 이제 일월부터는 한번 보고 바꿔 보려고요. 일 부를 행, 행사를 하고요. 이 부를 그냥 그대로 한번 가보려고요. 근데 여기 주거, 주거 지역이라서 아무래도 이 부가 안 들어올 거예요, 생각보다. 되게. 네. 원래 제일 처음에 이 부가 너무 조용했어서 이 부를 행사를 했는 거거든요.
역시나 조금 많이 남긴 것 같습니다. 솥밥을 좀 후하게 퍼주셨고요.
네, 원래 연말마다 했었는데 이번, 이번에는 전희주 같은 사람이 없어서 힘들어요.
아, 그게. 하긴 근데 저도 여기서는 열한 시까지.
근데 이게 국물이 오차집게라기보다는 국물의 간이 꽤 칼칼하고요. 또 제법 진득한 느낌입니다. 아마도 그냥 오차가 아니고 국물의 간을 추가를 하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마무리 겸 해장하기에는 또 이런 스타일이 더 나을 것 같긴 하네요.
저는 원래 엄청 된 샤리를 좋아했었거든요. 경기도 들어오면서 좀 성향, 취향이 바뀌었나 봐요. 제가. 나이가, 나이가 들어가서 그런가 싶어갖고 제가 이제 천천히
샤리 얘기가 있어서 좀 살려본 거였고요.
시마지, 광어, 한치 그 세 개, 세 가지예요?
네, 맞습니다.
더 드시고 싶은 거 있으세요? 먹고 싶지만 감사합니다. 아시죠? 네. 제가 먼저.
앵콜 쓰시는 피스를 조금 flexible하게 운영하시는 것 같고요. 셰프님께서는 뭐 처음부터 다시요? 이런 얘기도 있긴 했습니다.
저도, 저도 이제 약간 너무 이렇게 좀 꼬슬꼬슬한 밥은 조금 음. 꺼려지더라고요.
후토마키 꼬다리는 누가 가져가셨을라나? 뭐 아무튼 샤리가 이게 왠지 초반부터 비교적 부드럽고 또 간도 그렇게 세지 않게 느껴진다 했더니 변화를 주신 거였네요. 아주 뭐 제가 좋아하는 방향이죠. 예, 샤리가 확실히 간도 낮아지고 또 심지도 부드러운 쪽으로 갔습니다. 아주 좋은 변화죠.
나이 들고 나서는 좀 잘 먹더라고요. 술하고 엄청 잘 먹더라고요.
진득한 스타일의 격구이고요.
디저트는 한라봉 셔벗이에요. 매장에서 직접 만들었습니다.
예.
한라봉 청 넣고 만들었어요.
자,
음. 진짜 한라봉 넣고 만들면은 가게 못 닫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한라봉 청을 넣고 만들었습니다.
너무 정직하시네요. 적당히 달달하고 상큼한 맛 잘 나면 되는 거죠 뭐.
쉬는 날이었어서 또 장을 봐놨어서 오늘 식사 드시면서 뭐 불편한 점 없으셨어요? 다 괜찮으셨어요? 감사합니다.
아까 뭐
네.
샤리가 확실히 의도적이셨는지 모르겠지만 예전보다는 조금 간이 내려갔어요.
네. 그죠. 네.
간도 내려가고
조금 물이 더 들어가다 보니까요. 간도 조금 슴슴해지는 것 같아요.
그런 거예요.
네.
아까 이제 말씀하셨지만 질감도 좀 상대적으로 좀 내려가서 사실은 저한테는 더 맞거든요.
네. 네. 음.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쪽, 네, 맞습니다. 경기도 이쪽 내려오면서요, 고객님들이 되게 많이 불편해 하시더라고요. 그 샤리가 너무 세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제 계속 이제 저도 고집 안 부리려고 조금 조금씩 내려놓으려고 하고 있긴 한데, 저도 또 하다 보니까 또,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느낌적으로 요즘에 조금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아무튼
네, 이 정도로 계속 한번 맞춰보려고 노력, 노력해보려고. 따로 웹툰 안 가져오셨나요?
예, 이게 전부입니다.
아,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잘 먹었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잘 먹었습니다. 예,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개인적으로 팬입니다.
아, 그러세요? <laughs> 예. 예, 감, 예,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예.
어째 여기 소라 광교점은 지난번에도 제 채널 아시는 분이 근무를 하시던데요. 이번에도 또 계시네요. 공교로운 건지 싶습니다만 다음에 또 그런 분이 있으신지 뭐 와보면 알겠죠? 여기는 앞단에서 설명 다 드렸고요. 제 기준으로는 접근성 측면에서 꽤 매력적인 곳이죠. 이렇게 먹고 또 지하철을 타면 한 사십여 분 만에 강남역에 도착하죠. 이 부가 조금 늦게 시작하기 때문에 혹여 회사에서 조금 늦게 나올 때 일 순위 선택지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중간중간 재료들이 조금 아쉬운 것도 있긴 했는데요. 뭐 그날그날 좀 기복이 있을 수 있는 건 어쩔 수 없지 않나 싶습니다. 사실 뭐 제 옆분들은 거의 매 피스마다 맛있다고 하셨으니까요. 제가 좀 민감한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 아무튼 뭐 가장 크게는 샤리의 간이 전체적으로 낮아진 거, 또 심지도 비교적 부드럽게 바뀐 부분, 개인적으로 아주 반기는 좋은 변화겠고요. 나머지 내용 쭉 보시기 바랍니다. 지난번 디너 방문 영상 한번 보시죠. 셰프님의 접객 스타일 중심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약간 비교가 되겠는데요. 지금 정자점이 아직 계시겠죠? 소라 정자점 서진욱 셰프님 접객은 또 한 셰프님과는 조금 결이 다릅니다. 직접 한번 보시면서 본인에게 더 맞는 셰프님을 찾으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